말씀드릴 종목은 동성제약입니다. 동성제약이고요. 일단 동성제약 차트 흐름부터 보면은 동성제약도 사실은 초창기에 제약바이오 잘 나갈 때 확실히 움직였던 종목이고, 지금은 이제 조금 힘이 빠진 상태인데 아직 제약바이오가 끝나진 않는다고 보지만은, 일단 동성제약 같은 경우는 염색약이나 이런 것들을 하기 때문에 암세포에다가 선별적으로 그 약을 주입해서 그 약 암세포를 색칠을 해요. 그런 다음에 광과민성 약품을 주입해서 색칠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소위 말하는 광 케이블 같은 거, 광섬유 같은 거에다가 빛을 쏴가지고 암세포를 부분적으로 사멸시키는 그런 형태의 신약을 개발한다고 해가지고 많이 좀 이슈가 되고 종목도 많이 움직였는데, 물론 그런 생각은 해요. 그 뭐라 그럴까, 일반적으로 그 소위 말하는 마구리 종목들, 마구리로 하는 것보다 확실히 이 친구는 제약바이오 종목이고, 실제로 뭐 정로환 만드는, 저도 뭐 그 배탈 났을 때 정로환을 먹기도 하니까 정로환을 만드는 회사이기 때문에 충분히 조금 메리트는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데, 제 생각에 지금 어느 정도 저점인 것 같아요. 저점인 거는 같고, 일단 요 정도 지지 라인에서 크게 무너지지 않으면, 저희 전에도 이제 한 요 정도까지 한 12,400원대까지 왔는데 이 자리에서 크게 무너지지 않으면은 추가 상승도 가능한 영역이다 라고 일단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결론적으로는 그래요. 그렇고, 근데 만약에 비중을 많이 들고 하신다 그러면 얘기가 달라져요. 그러니까 동성제약 충분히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고, 제약바이오가 조금 붐이 오면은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최근에 HLB 움직이면서 제약바이오가 크게 움직였는데 동성제약 큰 흐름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손절가는 일단 지켜주셔라. 손절가 12,000원, 12,500원 정도 잡으시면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희망은 있는데, 충분히 가능성은 있는데, 문제는 재작년 겨울인가요? 기억이 안 나는데, 시기는 작년은 아니었던 거, 재작년 겨울이었던 것, 작년 초인가 재작년 겨울인가 했던 것 같은데, 불법 리베이트 건으로 한번 잡혀 들어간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수사를 좀 받고 있었던 적이 있었는데, 그게 그 이후에 제가 결론을 못 봤거든요. 결론을 못 봐서 따로 뉴스 나온 것도 없는데, 그 얘기는 뭐냐 하면은 나중에 그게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점을, 그러니까 리스크도 있다라는 점을 알고 계셔야 돼요. 특히 최근에 보시면은 9월, 올해 작년 9월이죠. 작년 9월 26일 날 세계 첫 복강경 광역학 기술로 췌장암 사표 사멸 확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기사까지 나왔는데 윗꼬리 나와 끝났어요. 윗꼬리가 나오고 끝났다는 얘기는 원래 그런 뉴스 나왔을 때 터져서 슈팅 나와 상한가 들어가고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점에서 옛날하고보다는 좀 힘이 없지 않은가 하는 생각 들고, 혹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리스크, 리베이트, 불법 리베이트나 이런 리스크가 있어가지고 세력 형님들이 손을 좀 안 대시는 건가? 제약바이오가 좋으니까 버티고 있는데 손을 안 대시는 건가 하는 의구심은 있다. 그런 측면에서 충분히 슈팅 나올 수 있고 제약바이오 돌아올 때 같이 나갈 수는 있지만 그런 리스크가 있으니까 비중은 너무 많이 담지 마시고, 만약에 비중이 많으신 분들은 요즘 좋은 종목 많습니다. 요즘 좋은 종목 많으니까 좋은 종목들로 조금 종목 교체를 하시는 것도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비중이 많은 경우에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